안녕하세요. 딸기입니다. 오늘은 가장 쉬운 점프인가? 아무튼 이거 해볼 건데요. 깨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여기서 쭉 9칸 정도가 아무튼 이 정도, 잠깐만요. 9칸 정도 갔다가 이게 사다리가 나오죠. 여기 가면 죽습니다. 예. 그리고 이거를 일단 이렇게 살짝 해놓고 여기 이거 효과음 제가 넣은 거 아니고요. 잠깐만요. 잠깐만 어려운데 잠깐만 어떡하지? 오케이, 됐죠? 이 정도에서 에? 아, 뭐 방금 전에 네, 뭐였지? 아무튼 9칸 정도인가 아무튼 이 정도를 가면 되는데 이 정도 해가지고 여기서 딱 됐죠? 여기서 한 사다리가 4칸? 예? 렉 걸렸다. 에? 뭐야? 되면 잠깐만요. 아무튼 이 정도 가면 이게 나오거든요. 여기서 독수리가 이쪽을 보고 호이자 해놓고 여기 조금만 기다리다 보면 나오죠. 여기는 파랑 색깔 해놓고 깨시면 끝! 참 아주 쉽죠. 근데 잠깐 하나 아니 오케이 됐다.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.